자, 육합을 보겠습니다. 육합은 천간이 양과 음으로 합을 이룬 것과 같이 지지에서도 음양이 만나 합을 이룬다. 자, 천간에서 합을 이룬 게 뭐가 있었죠? 자, 우리가 복습을 간단히 할게요. 복습합니다. 갑목과 기토가 갑기합토 있죠? 그 다음에 을경합금. 오행의 상승 순서를 할게요. 앞에서 나왔었죠? 토가 먼저 시작을 하고 토생금, 금생수죠. 금생수가 만들려면 어떻게 되죠? 병신합수였죠? 병신합수. 그 다음 수생목, 목이면 뭐죠? 정임합목. 그쵸? 그 다음 목생화, 무계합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갑기합토, 을경합금, 병신합수, 정임합목, 무계합화. 이렇게 해서 5개, 천간이 2개씩 나누어서 5개씩 해서 오합이 있었죠. 그런데 자, 이 천간합이 부부에 해당하는 상극하는 오행이 종적인 결합을 이루었다면, 자, 종적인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위아래라는 거죠. 위아래. 횡적이라는 것은 옆으로 의미하고 종적인 것은 세로란 말이에요. 그러면 종적이라는 건 왜 그러냐면, 자, <clears throat> 이 종적이라는 것은 세로로 말하죠. 그럼 예를 들어 왜 종적인 결합이라고 하냐면 이것을, 자, 예를 들게요. 자, <clears throat> 갑기합토였죠. 자, 갑목은 양의 목이고 기토는 음의 토죠. 그러면은 목극토로 갑이 기토를 제압을 하죠. 목극토로. 그러면은 갑목은 플러스 기토는 음이었어요. 그러면 자, 갑목 입장에서 보면은 기토가 뭐예요? 내가 그걸 하기 때문에 뭐예요? 아극재. 내가 그걸 하는 것은 뭐다? 아극재. 아극재. 뭐다? 재성이다. 재성이죠? 근데 음양이 같아요? 틀리죠? 틀리죠. 재성이 틀리면, 아니, 음양이 닮으면 뭐죠? 정재. 만약에 음양이 같으면 뭐다? 편재 그랬죠. 자, 정재다. 그러면 갑목 입장에서, 양목 입장에서 남자겠죠? 그러면은 정재는 뭐죠? 마누라죠. 부인. 처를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이제 남녀지간의 횡적인 거지만 옛날엔 뭐였어요? 이게 내가 그걸 한다. 지금은 발상이 말 안 되죠. 여러분들 중에 자기 부인을 그걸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요즘은 좀 혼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 방식은 이제 자기가 마음대로 그걸 하는 게 부인이라고 본 거예요. 여자하고 돈. 그렇기 때문에 누가 위에요? 남편이 위죠. 그렇기 때문에 뭐 남편은 하늘이고 부인은 뭐 땅이다. 이렇게 그런 것처럼 횡적인 거죠. 아니 종적인 거죠. 위아래로. 그런 개념이고, 자, 기토 입장에서 보면은 자, 나를 극하는 뭐예요? 극아자. 극아를 하는 거 뭐예요? 극아자는 뭐예요? 관이죠, 관. 자, 관인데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관이고 음양이 같으면 편관이죠. 그래서 정관인 거죠. 그러면은 이 기토 입장에서 갑목은 뭐다? 나를 극하기 때문에 뭐다? 정관. 그러면 남편인 거고, 갑목 입장에서 기토는 내가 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재. 그래서 부부지간의 남편과 부인을 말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횡적인 게 아니라 뭐다? 남녀 간의 상하 관계를 옛날 개념으로 했을 때 위아래가 있는 정적인 개념이고 그게 정적인 결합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지육합은 12지지를 방위에 따라서 지구에 배포했을 때 비슷한 위도상의 횡적인 유대를 결합한 것과 같은 것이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우죠. 지구 23.5도인가요? 기울어진 게. 자, 이게 빵닥이 있어서 기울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기울여서 돌아갑니다. 그랬을 때, 자, 이게 빙빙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자, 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레. 이게 지금 우리 전 지도 개념이에요. 자, 우리가 지도할 때는 위쪽이 북쪽이에요. 자, 자수가 뭐예요? 자수. 수죠. 그럼 뭐예요? 북쪽이고. 오는 뭐죠? 화, 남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북쪽, 남쪽인데 우리가 하늘을 봤을 때는 땅에서 누워서 하늘을 봤을 때는 반대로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 북쪽이 밑에가 있어요. 그 다음에 화가 하늘에 있으니까 저 이쪽에 있고 동서남북이 밖에 있어요. 자, 이쪽에서는 동쪽이지만 이쪽에서가 이쪽이 동쪽으로 됐네요. 바뀌어야 되는데 동서 이렇게 되죠. 유금이 이렇게 와야 되고, 어쨌든 이런 개념인데 이렇게 되는데, 자, 이게 지구가 빙빙 돌면은 좌축 만나죠. 그 자리에서 만나는 게 이렇게 좌축이 같은 자리에서 빙빙 돌면서 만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미도 마찬가지고, 자, 좌축은 북쪽에서 만나는 거죠. 좌축에서 돌면서 북극이고, 자, 오미는 뭐다? 남쪽에 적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남쪽이고 남극, 북극 이런 개념이고, 좌축 인이죠. 그 다음에 해자. 그래서 인목과 해수가 이게 같은 위도상이 있어요. 같은 위도상. 자, 경도는 위아래죠. 위도는 뭐예요? 횡이죠. 우리가 대한민국이 위도 몇 도죠? 38도라는 게 위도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경도, 동경 몇 도, 뭐 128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거는 이거 종적인 거죠. 위아래를. 그런 것처럼 이거 횡적인 걸 횡적을 말한다. 그 다음에 묘와 술이 만나요. 묘술. 그 다음에 진유, 사신.
그 다음에 오미, 이런 식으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을 딱 돌려보니까 이 같은 횡으로 지구가 돌면 하루에 한 바퀴 돌잖아요. 자전하면서. 그러면은 서로 만나는 게 뭐예요? 자는 축과 만나고, 인은 해와 만나고, 묘는 술과 만나고, 지는 유와 만나고, 사는 신과 만나고, 오는 미와 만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이 지구상의 위도를 가지고, 그렇죠? 위치를 가지고 결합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 비슷한 위도 상의 횡적이라고 하는 것은 옆으로도 옆으로란 말이죠. 옆으로 이렇게 지구가 돌면서 옆으로 도는 그런 횡적인 유대를 결합한 것 같은 뭐다? 그래서 자축, 인해, 그 다음에 묘술, 진유, 신사 또는 사신, 오미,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비슷한 위치에서 도는 것끼리, 비슷한 위도에서 도는 것끼리 결합을 시키는 게 뭐다? 이것을 육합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렵지가 않죠. 어쨌든 이 지구의 자전 23초 기울어서 도는 이쪽을 가지고 그 12지를 배치를 시켰을 때 그게 서로 만나는 비슷한 위치에서 만나는 거를 결합을 시킨 것은 뭐다? 지지의 육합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이 육합은 사적인 목적을 위하여 결합한 것으로 특별한 목적으로 결합한 것이 아니다. 특별한 목적으로 결합한 거 뭐라고 했죠? 삼합이라고 그랬어요. 삼합. 근데 이거는 특정한 목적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빙빙 돌고 이렇게 횡적으로 만나기 때문에 돌면서 그냥 만나는 거죠. 같은 자리에서 위치에서. 그러면 이 인과 신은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인은 신과 만날 수 없고 인은 같은 자리에서 빙빙 도는 해와 만나겠죠. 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횡적인, 옆으로 횡이죠. 그러한 횡적인 그런 의미로 만난다. 횡자가 비끼는 횡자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비끼는 횡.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만나는 게 뭐다? 지지의 육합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 사적인 목적을 위하여 결합한 것으로, 즉 사적이라는 것은 남녀 간의 결합처럼 어떤 그렇게 은밀하거나 개인적인 그런 사적인 영역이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사적인 목적을 위하여 결합한 것으로 특별한 목적으로 결합한 것이 아니므로 뭐 할 수가 있다? 변질될 수 있다. 남녀 간의 애정관계는 변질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사적인 거는 변질될 수 있다. 즉 육합과 다른 삼합이나 방국과 같이 있을 때는 삼합이나 방국을 변질시킬 수 있다. 예컨대 인오술 화국이 있는데 이거 삼합이죠. 그런데 묘가 있으면 묘술 합하라고 그러죠. 묘술. 묘가 있으면 옆에 있는 술과, 묘가 어디 있죠? 자, 묘술이잖아요. 묘가 술과 합을 해보려고 이렇게 해버리면 인오만 남죠.
원래 인오술 이렇게 합을 해야 되는데, 자, 묘가 와가지고 술하고 합을 해보려고 하면 뭐예요? 인오술 삼합을 뭐예요? 방해해 보려고 했죠. 그래서 인오술 삼합을 방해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육합은 어떤 삼합처럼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갖고 만나는 게 아니고 사적으로 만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히려 이 천간, 우리 천간에 있어서 합처럼 방합은 더 끈적끈적한 만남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목적이 아니라 어떤 사적으로 유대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친한 사람들하고 유대하기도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임을 만나다 보니까 삼합보다 먼저 합을 하려고 하는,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동창회 뭐 이런 식으로 뭐 무슨 향후에 이런 식으로 어떤 그런 사적인 유대관계로 먼저 찾다 보면 어떤 목적의식을 버리고 그거를 하려고 보니까 목적의식 결합된 삼합을 같은 것을 방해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육합이 있는데, 자, 육합의 종류는 이미 다 이야기했어요. 자, 자축합토, 그쵸? 인해합목, 묘술합화, 진유합금, 사신합수, 오미 없어요. 변화되는 게 오미 화인가요? 어쨌든 오하고 미토도 건조한 화죠. 근데 오미는 크게 변화되는 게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렇게 보시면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인해합목. 자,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 자, 인, 목이죠. 해는 뭐예요? 수생목이죠. 수생으로 목을 해서 목으로 만들어지다. 인해합목. 그렇죠? 묘술합화. 술토가 뭐죠? 가을토죠. 가을에보다 전계절, 즉 화, 여름에 화의 고장지라고 그랬죠? 술토가. 그래서 술토에다가 묘, 나무 장작을 넣어주는 거니까. 물론 묘목이 습토이긴 하지만, 그래서 합화되고, 오미, 무화. 오와 오미합은 화가 없다. 그 말이죠. 그냥 합만 하는 거예요. 자축합토, 자축합토, 진유합금 이렇게 외우세요. 자, 유금 있으니까 금이고요. 자, 자축합토는 축이 있으니까 토고, 인해합목은 인이 있으니까 목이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되겠죠? 묘술합화는 화이기 때문에 없죠. 원래 술토는 토잖아요. 그러면서 이 묘술합화 말고 나머지는 인해합목은 둘 중에 하나가 오행이 있고, 자축합토도 마찬가지고, 진유합금도 마찬가지고, 사신, 여기는 수가 없죠. 그렇죠? 어찌됐든 사신합수, 그 다음에 묘술합화, 오미무화 이렇게 외우고, 인해합목, 자축합토, 진유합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해합목, 묘술합화, 오미무화, 자축합토, 진유합금, 사신합수 이렇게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자, 이거는 예를 들었는데 자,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에서 자오충, 그렇죠? 자, 자오충이죠? 근데 자충만 따로 띄워놓으면 이렇게 오미, 사신, 진유, 묘술, 인해. 근데 이건 잊어버려도 돼요. 이건 뭐냐면 결국은 이 그림에서 보면 자, 자축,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해자축. 해자축은 뭐 이거 가을, 겨울이죠. 북쪽. 자, 인묘진은 동쪽이죠. 사오미는 남쪽이고 신유술은 가을이죠. 이렇게 배치시켰을 때 지구가 돌면 같은 위도상에 만나는 것은 뭐냐면 인해, 묘술, 진유, 사신 이런 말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이렇게 정리 하나 더 그림으로 그냥 머릿속에 외우는 게 낫겠죠. 그 기본적으로 그거를 이해를 했다면 뭐다? 이거를 뭐다? 깡그리 외워버려라. 어떻게 외워라? 매일매일 반복해서 외워질 때까지. 우리가 제2외국어 공부할 때 독일어 변화 뭐 이런 거 프랑스어 변화 이런 거 하잖아요. 그거를 변화, 특히 이제 또 영어의 그 불규칙 변화 같은 거 한 번에 다 안 외워지죠. 돌아서서 또 돌아서면 잊어버리잖아요. 그때 자꾸 반복해서 외우는 것처럼 규칙적으로 한 달만 매일 아침에 우리가 동사 변화 외울 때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런 식으로 한 달만 꾸준히 외우려고 하지 말고 반복해서 외우다 보면 이게 외워지는 것처럼 우리가 명리학에서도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건 외워야 돼요. 이걸 안 외우고 넘어간다 그러면 나중에 진도가 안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해를 한 다음에 외워라. 그래서 인해합목, 묘술합화, 오미무화, 자축합토, 진유합금, 사신합수 이런 식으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